냠냠 쭈쭈.
며칠 전 중곡동 바삭상회를 다녀왔었는데요. 가장 저렴하고 가성비가 궁금한 등심을 맛봤었는데 이번엔 다른 메뉴들이 궁금해서 다시 찾아왔어요. 안심이나 치킨도 궁금하고 치즈롤도 궁금하네요. 핑크색 호황이 눈에 띄는 가게 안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치즈롤 가스로 결정! 사장님께서는 오늘도 열심히 고기를 튀기고 계셨어요. 배달을 함께 하셔서 홀에 사람이 없어도 계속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치즈롤 가스가 준비됐어요. 역시 돈가스와 샐러드로 심플한 구성이었고요. 굉장히 크리스피해 보이고 치즈가 흘러나와 있네요. 치즈가 굳으면 안 되니까 바로 먹어야죠. 우와, 치즈는 역시 이런 느낌이죠. 연돈과 다르게 옆으로 썰어 놓은 게 독특했어요. 이렇게 치즈가 나와서 구멍이 숑 뚫렸네요. 치즈가 많아서 짤 줄 알았는데 안 짠데요? 겉이 바삭하고 치즈도 잘 느껴졌어요. 전에도 느꼈지만 이 소스의 겨자 맛이 약간 느끼할 수 있는 걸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치즈가 늘어나는 느낌이 좋은데요. 칠천오백 원인데 이 정도면 본전 생각 안 나는데요. 샐러드는 전과 같이 고소하고 참기름 향이 느껴집니다. 국물은 다른 곳보다 간이 세서 짭짤한 맛이었고요. 좀 먹다 보니까 치즈가 굳기 시작했는데 따뜻할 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에 먹었던 등심보다 천오백 원이 비쌌지만 전 다시 먹는다면 치즈 롤가스를 먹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솔루션이 진행돼서 더 맛있는 돈가스도 기대해봅니다. 치즈 롤까스 맛있게 먹었습니다.